너 차량이 그때 안 바뀐 거지? 그러면은.
맞아요.
몇 시에 왔어?
저 9시 출발?
너랑 나랑 그래도 가까워가지고. 나도 9시. 너 괌 못 가가지고 어떡해. 진짜 너무 아쉽다.
너무해. 저희 팀 여행 거든요.
워크샵 괌 간대요.
괌이 있는데 저희 빼고 간대요. <laughs> 국가를 위해서.
저희 팀은 네, 복귀해가지고 운동하다 들어왔어요, 지금. <laughs> 팀에 소집이 돼가지고.
일주일 팀에서 운동하고 들어왔습니다.
저 너무 탔지 않아요? 그러니까 너 다리 왔는데.
탄 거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.
찍지 마세요.
맞을.
안녕하세요. 어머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뭐야, 더 까매졌네? 진짜. 그 말하고 있어 지금.
찍지 마세요.
오랜만이에요.
그래.
괜찮아? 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아니 왜 노란색 입고 왔어? KBO게? 하나 죄송해요.
어쩌다 보니 옷이 많아.
하나 죄송해요.
이거 신지인데? 이거 신지 목도리인데?
안녕하세요.
나 지금 이거 하느라.
팔 아프시겠다. 어깨 운동.
가끔씩 진짜 뭐예요?
좀 잠을 설쳤어요. 제가 좀 긴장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잠을 설쳐서 그런 건데 괜찮습니다. 잘 갔다 오라는 얘기하고 막 많은 조언도 해주시고 이제 또 저희 팀의 언니들이 몇 명이 가기 때문에 다른 팀으로 그것도 같이 겸사겸사 인사하고 와서 좀 늦었던 것 같아요.
신한은행 S버드 이경은입니다.
우리은행 박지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KB스타즈 박지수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KB스타즈 강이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여자 농구 대표팀 김단비입니다. 오랜만에 왔다고 하시지만 항상 왔던 곳이라서 너무 저한테는 좀 익숙한 곳인 것 같아요. 시즌이 끝나고 휴가를 너무 잘 보낸 상태, 몸 상태입니다. <laughs> 휴식도 취하고 또 여행도 다니고 또 최근에는 팀 여행도 또 다녀왔어요. 매번 대표팀에 임할 때는 항상 나라를 대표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이 그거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임하고 있고 또 저 또한 마찬가지로 매 경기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책임감을 갖고 좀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.
또 오랜만에 왔는데 살짝 좀 긴장돼요. <laughs> 네, 그렇지만 또 좋은 시간 보내서 네, 또 대회 나가서 좋은 경기력으로 팬들한테 좀 보답했으면 좋겠어요. 지금 웃음소리 들리시죠? <laughs> 저 웃음이 끝까지 갔으면 좋겠어요. 네, 항상 대표팀은 늘 감사하고 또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네, 그런 마음으로 또 좋은 언니들, 동생들과 한번 또 재미있게 좋은 시간 보내면서 운동 열심히 하고 싶어요. 네.
입구부터 뭔가 <laughs> 되게 다른 느낌이고 그러니까 좀 어색하기도 하고 좀 걱정도 많이 되고 또 설레기도 하고 좀 여러 감정인 것 같아요. 네. 제 몸이 되는 한 최선을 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너무 오랜만에 들어와서 이제 좀 걱정이 되지만 어쨌든 저희가 성적을 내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이렇게 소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
진천 근데 <laughs> 매년 와서 너무 익숙하고 이번에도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들어왔습니다. 저희는 복귀를 좀 빨리 해가지고 팀에서 천천히 이제 몸 만들고 가벼운 러닝이나 볼 운동 정도 하다가 와가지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시안게임이 올림픽 티켓 따는 가장 첫 번째 관문인데 잘 준비해서 좋은 성적 내고 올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
네, 다들 같은 시간에 왔네.
여기 들어야 되나? 오랜만에 왔는데 그냥 그래도 오랜만이죠, 언니.
너 오랜만 아니지 않아? 그래? 나만큼 오랜만일까?
아니 근데 네, 그만큼 오랜만은 아니어서 저는 막 그렇게 어색하거나 좀 막 낯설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언니는?
저 안 났어요. 제가 대표팀 짬밥이 얘보다 많은데.
맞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 근데 좀 제 1년 조금 만에 오는 거, 1년 조금 넘어서 만에 다시 오는 건가 싶은데 그래서 좀 설렜어요. 어제 좀 설레가지고 잠을 못 잤다는. <laughs>
맞아요. 근데 여기는 올 때마다 항상 뭔가 웅장해지는 그런 게 있어요. 여기 앞에 보면은.
맞아요. 맨날 찍고 싶어요. 들어올 때마다.
맞아요. <laughs> 아, 이미 찍었어요.
<laughs> 안 찍었어요. 찍었냐? 저 관종이야? 들어오면서 진짜 찍고 싶어. 이게 진짜 좀 뭔가 우리 국가대표.
맞아. 첫날에는 국룰입니다.
그러니까 이제 나중에는 그럴 시간도 없어요. 그냥 빨리 들어와야지.
맞아요. 맞아.
<laughs>
얼마 전에 하와이에 갔다 와서 그 전까지는 좀 운동을 좀 했는데 하와이 가서는 막 볼 운동 뭐 이런 거는 못 해가지고 그냥 하와이에서 그냥 잘 쉬고 잘 놀고 이제 여기서 다시 열심히 할 일만 남았습니다.
저희는 아시다시피 6개 구단 중에 제일 빨리 복귀한 팀이라요. 열심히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.
마음가짐이 항상 달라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언제나 똑같이 이번에도 좀 남다르게 마음을 잡고 저 국가대표라는 책임감을 가지고 훈련도 하고 경기에 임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1년 만에 대표팀에 돌아온 만큼 좀 설레는 마음으로 그걸 좀 코트에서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특별한 계획은 없는데 어쨌든 지금 다음 달 22일 날 아시아컵으로 출국을 해야 되고 기간이 길지가 않기 때문에 전체적인 몸 상태라든지 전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걸 빨리 인지하게끔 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그런 것들을 잘 다듬어 가면서 이번 대회 아시아컵을 준비하겠습니다. 어쨌든 기대라는 거는 어쨌든 지수 선수의 어떤 여러 가지 좋지 않았던 부분들이 회복이 되고 대표팀에 합류하게 된 것만으로도 저는 기대가 되지만 경기력에 있어서는 조심스러운 부분이 상당히 있어서 선수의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하면서 조심스럽게 할 생각이고요. 박지수 선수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들을 코트에서 얼마만큼 보여줄 수 있게끔 하느냐도 제 목표니까 그런 것들을 잘 만들어 보고 싶어요. 예전에 부상이 있지 않았을 때 국가대표로도 활동을 했고 또 이경원 선수가 가지고 있는 어떤 스킬이나 기술력들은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여자농구 가드로서는 높이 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런 장점들을 잘 끌어내서 또 박지수 선수, 나머지 외곽 강희수 선수 어떤 그런 선수들에게 좀 더 좋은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는 가드 역할을 좀 더 주문하고 싶어요. 우리 선수들 크게 부상 없이 아시아컵에서 어쨌든 4위 안에 들어야 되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좋은 대회로 선수들에게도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.